단체 사진을 이제 한번 할 건데 아, 우리 또 아니요 아니요 우, 예 저희 또 단체 사진인데 저희 또 팬분들이 우리 또 이 판박이 좋아하시잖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뭐 저, 어, 우리 이렇게 우리 거? 아,
아, 예, 판박이. 예, 요거랑 이제 기광형 판박이를 하면서 일단 요렇게 사진 한번 찍을게요. 예, 여기 있어요. 예, 두 둘이 이제 전 없어요. 오늘 판박이가 없기 때문에 저는 좀 예. 그 뭐 이거 살짝 지금 한 십 초, 오 초, 예, 오, 사, 삼, 이. 여기를 이제 또 클로즈업을 좀 해주시고 이, 일. 아, 이쪽도 있어요?
진행 잘하시네요.
예, 그리고 단체 사진 또 이제 십 초 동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제 또 가운데를 또 문신파가 예, 또 이렇게 가운데 와주시고. 아, 야, 문신 아니고 예,
스티커 스티커.
덴, 덴버
판박이파. 예, 판,
야, 덴버 스티커 붙였어야 되는데 덴버
덴버 덴버파.
덴버, 덴버.
스티커를 구하기 어렵더라고요.
예.
자, 웃은 사람 우리 또래. 자, 갈게요.
예. <laughs> 아, 되게 좋아하시네. <laughs>
치즈.
일 위 했으니까 손가락 일 한번 또 만들겠습니다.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게 커피가
너는 괜찮지. <laughs> 의상이 안 괜찮지. 어.
커피가 오늘 문제네.
네, 이렇게 또 커피가 또 쓰러진 상황에서 여러분들, 아, 어, 어때요?
휴, 휴, 휴지 한 번만.
어때요?
<laughs> 이렇게 또 커피 넘어진 모습을 보니까, 예.
커피가 넘어졌는데. 자, 커피 인터뷰 딸게요.
야, 이거, 예, 예. <laughs> 예, 아, 이거 또 이거.
야, 이게 또 요 마이크 열로 들어가면 또 대참사였겠네.
예.
야, 이게 참 본의 아니게 또 죄송합니다. 빨대가 또 이렇게
자, 어때요? 빨대가 있는데 빨대 인터뷰 딸게요.
예. 빨대 이렇게 또 모셔봤었는데 참 좋네요. 예, 이렇게 또 빨대까지 바닥에 떨어져 있는 모습을 보니까 좋은데 저희가 또 이렇게 <laughs> 어, 야, 진짜 잡담이 늘었어요. 예, 잡담이 늘었고 이게 또 어, 어떻게 보면은 어, 예, 좋은 증상이었다.
너무 웃겨. 아, 너무 웃긴 것 같아. 진짜 말을 너무 잘해 다.
좋은 전, 어, 예, 저기 전, 전, 전조현상?
<laughs> 저기였다.
에?
모르겠.
전조 증상?
예, 좋은, 아, 저
전조 증상 말을 아, 그,
뭐라고 했지?
아무튼 뭐 그런 예, 뭐 모르겠어요.
아, 뭔 말인지 알겠어요. 아, 뭔 말인지 알겠어요.
그냥 생각나는 대로 얘기를 하다 보면은 또 말이 이어지는 거고.
네, 잘했어요. 그래요, 사진 찍어요.
단체 사진 찍을게요.
야, 사진이 안 찍었구나. 자, 가운데로 오세요.
자, 손 일 등 만들게요.